토이 팝팝!
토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헬로카봇 시즌 십육 스티커 미니북을 가지고 말해볼게요. 자, 먼저 보면은 어떤 친구들이 들어있는지 쭉 나와 있고, 제일 먼저 이 친구 누구죠?
카봇 X입니다.
카봇 X. 이 친구는요?
캐논 X입니다.
캐논 X. 이 친구는요?
그랜드 카봇 지엑스입니다.
네, 이 세 친구들이 큰 스티커로 나와 있습니다. 아이고, 두 장 넘겼네요. 카봇 X, 이 친구가 이번에 새로 나온 친구죠?
네.
네, 어떤 특징이 있나요?
어, 칼을 가지고 있어요.
아, 칼을 가지고 있군요. 어, 네, 좋아요. 그 다음은 하이드예요. 이 친구는, 어, 얘네들 혹시 라인 일당한테 속아서 라인 일당의 부하가 되는 카봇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런 일이 다시 돌아오죠?
네.
네, 아, 정말 다행이에요. 다음 이 친구, 캐논 X. 이 친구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트윈 캐논이 있어요.
아, 여기 이렇게 트윈 캐논이 있군요. 엄청 세겠네요. 다음 그랜드 카봇 X. 이 친구가 카봇에서 최초로 기차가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엄청 세겠네요. 멋있어요. 헉, 혹시 그랜드 카봇 지엑스는 앞에 나온 친구들이 모두 합체하는 건가요?
네.
우와, 그럼 얘가 제일 힘이 세겠군요.
네.
오호. 이 세 친구들의 빅 스티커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있네요. 어, 진짜, 어! 얘는 펜타스톰 X 아니에요?
아니요.
누구예요?
펜타스톰이에요.
아, 그냥 펜타스톰이에요? 어, 저는 이 친구가 너무 좋아요. 멋있어요. 얘는 누구예요?
에이스 리파인 버전이요.
아, 얘는요?
프론 리파인 버전이요.
아, 다 알고 있군요.
네.
어, 여기 바로 나오네요. 에이스 리파인. 리파인 친구들은 누구예요?
어, 시즌 일, 이에 나왔던 친구들이 조금 강화돼서 나왔어요.
네. 아, 새롭게 더 멋있게 강화돼서 나온 거군요.
네.
어떻게 나온 친구들이에요?
시공터널을, 시공터널에 빨려 나왔어요.
시공터널에서 빨려 들어왔어요?
네.
와, 그래서 옛날 친구들과 현재 친구들이 만나게 되는 거군요. 그리고 얘는 프론 리파인.
프론 리파인.
프론이 원래 노란색이었나요?
네.
아, 예쁘네요. 그 다음 댄디 리파인. 어, 이 친구도 도끼를 들고 있어서 되게 센 친구죠. 그 다음 스카이 리파인. 주황색이 아주 매력적인 친구예요. 그쵸?
네.
그 다음, 어, 내가 좋아하는 스톰이다. 스톰 리파인. 오, 디자인이 조금 바뀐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어, 더 최신 버전으로 바뀌었군요. 오, 모든 친구들이 다 합체한 펜타스톰 리파인. 진짜 멋있다.
그리고 나이트 X, X들도 나오네요.
네, 나이트 X, 루크 X, 폰 X가 테이프 삼총사예요.
아, 여기 나오는 나이트 X, 루크 X, 그리고 폰 X가 테이프 삼총사군요. 아, 맞아요. 어깨에 테이프로 여기 있네요. 돌돌돌돌 감고 나오죠. 맞아요. 오, 마이티 가드 X예요.
기존의 마이티 가드보다 좀 더 강화되고 업그레이드가 됐고, 그리고 마이티 가드한테 크루가 생겼어요.
네. 네. 아, 여기 있네요. 오, 크루 생겼네요.
네.
어, 마이티 가드가 바로 이 친구 아닌가요?
네.
어, 우리도 갖고 있군요.
근데 그것보다 저건 그냥 마이티 가드고 이건 마이티 가드 X예요.
네. 네. 아, 그럼 더 멋있어진 거군요.
네.
아니, 이건 바로 킹가이즈 X. 와, 이것도 멋있는 거죠.
네, 기존의 킹, 킹가이즈 중에서 어, 그, 계속 그, 모습이 바뀌는 것도 달라졌고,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어요.
네. 아, 어, 그렇군요. 얘는 누구예요?
어, 킹가이즈 X 버팔로 모드.
아, 버팔로 모드. 그런 모드도 할 수 있군요.
네.
어, 이건 뭐예요?
킹가이즈 X 고래 모드.
아, 고래 모드예요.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군요. 우와! 정말 멋있는 K캅스예요. 이 K캅스는 바로 경찰 특공대죠?
네, 케이캅스가 올스타 버전으로 돌아온 거예요.
아, 올스타 버전으로 돌아왔어요. 진짜 멋있네요. 다음은 아, 이렇게 말풍선 모양으로도 할 수 있네요. 꾸미기 참 좋네요. 그리고 이거는 아, 책이나 이런 데 인덱스 할 수 있는 인덱스 버전 스티커도 있고요. 메모지도 메모를 남길 수 있는 스티커도 있고, 어? 교통카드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예요. 이게 딱 그 교통카드 사이즈인가 봐요. 오, 진짜 멋있네요. 와, 이렇게 해서 무려 스티커가 백구십 장이 들어있는 헬로카봇 시즌 십육 스티커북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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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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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hello 반가워 안녕 갑옷.
여러분, 토이팝팝을 재미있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 좋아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